이 경이란 뭐냐면 경선이에요. 하늘에서 하늘하고 땅하고 잇는 거, 이 경선입니다. 이쪽이 뭡니까? 이쪽이 이 기자고요. 예. 근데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성경도 마찬가지고요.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그런 의미로 쓰이는 거고 실제로 또 그렇고요. 예, 하늘의 그 명을 받고 하늘의 그 흐름을 받아서 내린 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하나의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처럼 아무나 수정할 수 없고 아무나 손댈 수 없는. 그리고 실제 그렇게 쓰는 게 경전이거든요. 황제내경 속에 있는 운기학이에요. 그럼 당연히 운기 경전이에요. 제목이 이게 돼야 돼요. 그렇죠? 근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부른다고요. 예? 자존심도 없어요? 이걸 왜 이렇게 됐냐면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보니까. 우리나라는 운기학설이라고 부르는 책이 한 번도 없어요. 우리나라는. 어느 책 봐도 여태까지 운기학을 갖다가 이렇게 썰이라고 붙인 적이 없어요. 근데 중국 애들이 썰이라고 붙인다고요. 근데 이게 좋은 줄 알고 전부 다 또 운기학설, 운기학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근데 기가 막히는 겁니다. 어떻게 자존심도 없어요. 어떻게 이게 썰이라고 그러고 한의학이 그러면 썰로 만들어졌어요? 그렇잖아요. 내 논리가 틀립니까? 이렇게 돼 있다고요. 지금 이게. 중국 사람들, 내가 있잖아. 중국 사람들은 왜 설을 붙여 막 그랬잖아. 이거는 옛날에 그냥 무지한 사람이 쓰던 얘기예요. 운기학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썰이에요. 좋다 이거죠. 그래서. 그리고 지네들이 개발해가지고, 임상해가지고 개발해가지고 더 좋게 만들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 사람도 그냥 우리 또 과학하듯이 썰로 치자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왜냐면 대우주 설정에 의해서 하나의 경전으로 내려온, 신에 의해서 내려온 설정이에요. 그리고 팀은 뭐냐면 이 신을 다루는 신의 기를 다루는 그 학문이란 말이에요. 그 설정이 그때 있잖아요. 이게 우리 동양 설정이에요. 그리고 한약 설정이고요. 이 자체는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이 용어 자체부터 잘못되어 있다는 얘기죠. 자기 존립 자체를 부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현재. 자, 우리 육십갑자를 잠깐만 언급하고 가겠습니다. 육십 어차피 나오기 때문에요. 왜냐면 운기학에서 가장 안 되는 이유가 운기학 뒷부분에 나오면 이제 실제적인 이 운기학은요, 좀 이따 구조를 좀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뒤에 가면 육십갑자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육십갑자가 어디서 생겨나냐면 우리가 맨날 육십갑자 육십갑자지만 육십갑자가 어디서 생겨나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실제로 잘 읽어보면요, 육십갑자가 설정된 그 얘기가 나옵니다. 육십갑자 어떻게 만들어졌다는 거죠. 육십갑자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12, 우리 12, 10간 곱하기 12지지 이렇잖아요. 예? 그럼 어떻게 됩니까? 120 갑자가 나와야 되잖아요. 예? 맞잖아요? 근데 실제 보면 우리 육십갑자로 쓴단 말이에요. 왜 이렇게 쓰냐 이거죠. 육십갑자는 이렇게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10간 곱하기 12지로 만들어진 게 아니에요. 5운 곱하기 6기 곱하기 음양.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전혀 이거와 관계없는 거예요, 개념이. 그러니까 뭐냐면 중요한 건 오운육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육시갑자보다 하고 오운육기가 어떻게 중요합니까? 이거는 숫자의 하나의 그 수의 순서로 얘기하는 거고요. 육시갑자는 하나의 어떤 부호고, 실제 그 속에 그 학문의 그 개념은 운기 개념이란 말이에요. 운기 개념을 이뤄가지고 육시갑자 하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제 얘기는. 그리고 실제 만세력 보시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갑기토, 을경금, 그리고 여기 뭐 1순, 2순, 3순에서 6순, 6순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5, 이게 토 설정이죠. 이게 금 설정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만세력 자체도. 그게 오운육기를 빠지면 안 돼요. 그리고 대우주 자체가 오운으로 움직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당연히 그러니까 대우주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소우주도 당연히 오장육부로 움직이는 거예요. 네? 뭐가 아까 뭔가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설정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전혀 관계가 없잖아요. 오운육기 가지고 이 5와 6의 움직임하고는. 지금의 제가 만세력 문제를 했는데 제가 만세력 문제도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뭐냐면 만세력 자체에 그럼 그 만세력 자체에 이 운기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까? 안 들어가야 됩니까? 당연히 들어가야 돼요. 운기 개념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왜? 육십갑자는 어차피 만들어진 거니까. 근데 미안한 얘기지만 지금 만세력에는 운기 전혀 관계가 없어요. 운기하고는. 왜? 지금 만세력은 어떻게 하면 이것도 우리나라도 아닙니다. 그레고리오라는 그런 중세 시대 때 만든 임금, 교황 이름이에요. 그 시대에 만들어진 그 책력에다가 순서만 넣어가지고 육십갑자 순서만 넣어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로직은 전부 다 이 로직이에요. 여기다 순서만 들어간 거예요. 오운육기도 관계가 없습니다. 육십갑자 논리예요. 이게 우리나라, 우리 동양하고 제가 이제 뭘 얘기를 하면 이거 가지고 그러죠. 모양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신문에 나오는 식으로 모양만 동양이에요. 모양만. 실제 속은 하나도 없잖아요. 뭐 말로만 갑자하고 뭐 우측 이러지 실제 그렇게 오운육기 하나도 없으면은 겉모습만 동양이잖아요. 미안한 얘기지만 아까 제가 한약 뭐 명령 얘기했지만요. 겉모습만 뭐 그렇다고도 못 써요. 그 로직은 전부 다 양방 로직이고 뭐 전부 동양 관계가 없습니다. 거의 가고. 자, 그래서 육십갑자 나와서 이것도 제가 어떻게 부정을 하겠습니까? 감히 만세력을 부정하는데 뭐 어쨌든 간에 근데 이거를 예전에도 알았습니다. 조선시대 말해도 뭐 정약용 선생이라든지 최영경 선생이라든지 뭐 만세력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그때 와서. 근데 그전에는 그런 얘기 하나도 못해요. 왜? 지금은 내가 떠다 말하면 그만이죠. 만세력 뭐 틀렸다고. 지금 세월은 지금 괜찮아졌어요. 근데 그 조선시대 때 많이 만세 틀렸다고 얘기하면 그거는 잘못되면 사형이에요. 그거는 역적입니다. 진짜. 실제로 미친놈 되면 괜찮아요. 좀 똑똑한 놈 얘기하면 예? 그건 뭐 역적이죠. 왜? 그 자체를 쫙 자기네 학파 얘기하는 걸 다 부정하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는 얘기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나는 욕먹어도 좋다는 거죠. 어차피 내 시대는 또 한 누구 시대는 욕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만세력도 뭐 제가 막 부정하고 막 나가는 겁니다. 뭐 틀린 거 틀렸다고 얘기해야죠. 왜? 내가 틀렸다고 얘기하지 다음에 누군가는 연구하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안 하면 그냥 가잖아요, 우리는요. 그리고 아다시피 내가 얘기하지만 우리 동양학은 전해진 게 아닙니다. 전해진 학문이 아니라 뭐 제가 얘기하지만은 옮겨진 학문입니다. 옮겨진 학문. 그냥 들어서 그냥 옮기는 거죠. 뭐 들어가지고 무슨 옮기는 거예요. 옮기면 어떻게 됩니까? 예? 누구 물에 빠져, 물에 놀고 있는데 가서 야, 누구누구에 어디 강가에서 놀더라 해가지고 옆에 얘기했더니 뭐 엄마가 저기 하니까 나중에 저기 가면은 그 엄마한테 가면은 쟤 빠져가지고 거기에서 뭐 어떻게 됐더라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으니까 쭉쭉 반응하는 거 아닙니까? 예. 우리 동양은 모르고 그냥 계속 옮기는 거예요. 계속. 그래가지고 수백 년 수천 내려가. 그러니까 저도 모릅니다. 모르는데 그래서 이 제가 강의하는 운기학은 독해 자체를 저도 뭐 운기학 다 모릅니다. 모르지만은 글자 하나를 따자고 가보자는 얘기죠. 어디가 잘못됐는지 잘 됐는지를. 이 하나. 왜? 의미가 있잖아요. 그럼 그 속에서 뭐랄까 진짜는 진짜라 생각하는 건 그걸 응용해가지고 제대로 써먹고 또 맞아야 되고 제대로 현실에. 그리고 모르는 부분은 또 연구하고 그게 내려가야지만 나중에 제대로 대우자와 소자 맞춰본 개념이 나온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나와서 그런데 또 하나 죄송합니다. 이게 왜냐면 근본 설정부터 다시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힘이 듭니다. 뭐냐면은 우리에게는 여기서 천문 얘기가 나옵니다. 이 만세력 자체가 이 오운육기가 뭘로 되어 있냐 하면 천문에서 되었다, 28수로 되어 있다는 얘기가 딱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근거, 원리, 그리고 아까 용어에서의 설명이 그렇게 정확히 된 건 이것뿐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같은 황제내경서에도 영추라든지 소문가가 없어요. 예, 여기만 있어요. 여기만. 근본 설정들은. 그런데 이 설정들이 다 뭘 기본으로 되어 있겠어요? 당연히 천동설을 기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닙니까? 근데 우리 학문들은 뭐 어느 시대부터 다 지동설로 좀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하나 뭐한 거는 세상이 달라지더라고요. 뭐냐면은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울 때는 전부 지동설은 틀리고 천동설은 틀리고 지동설은 맞다 이렇게 우리는 다 배워왔거든요. 우리는 그렇게 배웠지 않습니까? 근데 요새 어느 때 EBS 그 방송 보니까 그렇게 안 배웠다. 두 개 다 맞다. 단지 관점이 어떤 거냐. 이제 이걸 따지는 시대가 돼 있어요. 이건 틀림없는 얘기다. 왜? 제가 그 EBS에서 수능 가르치는데 그게 가르치더라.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세월이 됐어요. 그러니까 천동설도 인정하는 세상으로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저도 이제 용기 가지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 전에 천동설이 맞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것도 힘들잖아요. 근데 우리 동양은 다 뭐로 설정이 되냐면 천동설 설정이에요. 지동설 설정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지동설이 있을 수도 없었고.
근데 분명히 그 옛날 어른들은 다 천동설을 기본에 썼는데 우리는 다 번역은 다 해석은 뭘로 하고 있냐면 다 시동설을 해석하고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 대표적인 것도 아까 육십갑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시 다 읽어서 다시 천동설로 다 바꿔서 다시 다 해나가야 되는 입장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천동설 시동설 얘기 나왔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 운기학은 어떻게 만들어진 학문이냐. 잠깐만 얘기를 하면. 우리가